내가 넘어지는 자리에서 믿음이 시작된다. 내가 넘어지는 자리에서 믿음이 시작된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출애굽기 삼십이 장 말씀을 읽었는데 유명한 금송아지 사건입니다. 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여러 가지 재앙으로 치시고 홍해의 기적, 뭐 만나 메추라기, 광야에서 반석에서 물이 터지는 사건, 이런 기적들을 통해서 시내산까지 데리고 오셔서 거기서 언약식을 하시고 율법을 주시죠. 어, 너희들 이제 내 백성이다. 내 백성이니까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고 나는 너희를 제사장 나라로 세워서 온 세계 만국에 내가 하나님인 걸 나타내겠다. 너네 내 말을 지키겠냐? 율법을 딱 주셨습니다. 십계명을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백성들이 피까지 뿌리고요. 막 그러니까 아, 뭐 하나님 말씀 당연히 지켜야죠. 그리고 이제 모세가 산에 올라가서 사십 일 동안 하나님의 그 의식법들을 또는 뭐 시민법들을 좀 더 구체적으로 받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모세가 더디 오니까 이들이 불안하고 마음에 이제 어 이게 어떻게 된 거지 하는 마음이 들자 금송아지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일 절을 한번 보시면요. 제가 읽을게요. <clears throat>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모여 백성이 아론에게 이르러 말하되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그랬습니다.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자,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여러분 도덕법의 그 율법의 일 계명과 이 계명이 뭡니까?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있게 하지 말지니라. 그 다음에 나를 비교해서 아무 형상도 만들지 마라. 이렇게 말씀을 분명히 해주셨습니다. 근데 이제 가자마자 조금 어려운 일이 닥치자마자 바로 이거 이제 어겨버리는 그들의 모습을 우리가 성경 말씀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런 걸 보면 참 이스라엘 백성들 어리석고 연약하고 부족하고 너무나 형편없는 백성들이잖아요. 근데 어, 이걸 보면서 아유 참 이 사람들 해도 해도 너무한다 라고만 적용을 하면 우리가 조금 부족한 겁니다. 사실 이제 이 모습 속에서 우리를 발견할 수 있죠. 여러분, 어, 우리가 이제 제가 출애굽기 강의를 수요 예배 할 때 또 이 부분을 좀 다루었는데 삼십이 장에서 삼십오 장은 어떤 부분이냐면 금송아지가 어떤 부분 사이에서 이 사건이 나오냐면 여러분 율법 중에 의식법이 있잖아요. 그래서 도덕법 처음에 말씀하신 다음에 성막에 대한 말씀을 해주셔요. 사실 여러분 출애굽기는 이십 장부터는 쭉 그 전반기는 이집트에서 꺼내오는 장면이지만 이십 장부터 사십 장까지는 하나님의 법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율법, 십계명이 나오고 그 다음에 시민법 나오고 그 다음에 하나님과의 관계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너희, 너희가 이제 하나님 백성 됐으니까 난 잘 살 수 있어가 아니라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지면 아무것도 안 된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 하나님 말씀 지켜. 예, 잘 지킬게요. 그리고 나가서 내 힘으로 지킬 수가 없다는 걸 오늘 보여주는 거예요. 이런 모습을 보면서 금송아지 만드는 사건을 보면서 아유, 저 바보 같은 사람들 어떻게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속히 이렇게 배반하냐. 아니 좀 전에 그렇게 기적을 보고, 아 기적이 뭐 한두 가지여야죠. 열 가지 재앙이 홍해, 뭐 물이 반, 반석에서 나오고 뭐 만나와 메추라기 너무 많은데 이런 사건들을 겪고도 이런 일을 하는 걸 보면서 이제 우리가 뭘 느낄 수 있냐면, 아 이게 인간의 모습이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면 그냥 그대로 끝나는 거예요. 마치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는 이름을 가지고 있지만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지 않는 그 순간에 죄를 짓는 거하고 똑같아요. 여러분, 이 모습이 우리 안에 있지 않습니까? 저는 신앙상담하면서 그런 얘기 들은 적이 있어요. 목사님, 제가 솔직히 예수 믿고 교회 다니면서도 점 보러 다녔습니다. 그런 분들 계시더라고요. 불안하면 그렇게 되더라고요. 옛날에 하던 버릇 나오더라고요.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런 얘기를 들으면서 느끼는 게 있어요. 자기가 그럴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고백하는 그 순간이 믿음이 생기는 순간이에요. 아, 정말 안 되는구나. 왜냐하면 내가 정말 연약하고 나 죄질 수밖에 없고 나 불안하면 점쟁이한테 찾아가는 그런 연약한 존재입니다. 하나님 저 좀 도와주세요. 여러분, 그게 믿음입니다. 저 너무 부족합니다. 저 연약해서 넘어질 수밖에 없어요. 아니, 그 순간에 하나님을 붙잡게 되는 거잖아요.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 자체가 뭐냐면요. 믿음은요, 아, 난 하나님이 함께 다 할 수 있어요. 이게 아니라 나 하나님 없으면 안 되는 사람이라는 걸 깊이 인식하고 나서 하나님을 붙잡지 않고는 살아갈 수 없는 사람. 마치 야곱이 얍복강가에서 형 에서를 만나기 전에 씨름하면서 축복하지 않으면 저 보내지 못합니다 라고 말하는 것처럼 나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무너지는 거예요. 그럴 때에 하나님을 붙잡을 수 있는 것이죠. 그럴 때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일 장 팔 절. 만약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구 절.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저는 요한복음 구 장 사십일 절 말씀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맹인이 되었더라면 죄가 없으려니와 본다고 하니 죄가 그대로 있느니라. 저는, 저는 잘하는데요. 죄가 그대로 있다는 거예요. 차라리 저는 못 보는데요. 주님이 제 손 잡고 가주세요. 이러면 죄가 없으려니와 예수의 의로 인하여 깨끗함 받으려니와 아니 저는 괜찮은데 왜 저한테 뭐라 그러세요? 이러면 죄가 그대로 있느니라. 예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우리가 넘어지는 자리에서 절대적으로 하나님만 의존하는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금송아지 사건 이거 보여주는 겁니다. 근데 이제 그 후반부에서 우리가 조금 더 살펴볼 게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제 그 백성들을 내가 쳐버리겠다, 너무 부패했다 하면서 구 절 십 절에 보니까 제가 읽을게요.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백성을 보니 목이 뻣뻣한 백성이로다. 그래서 내가 하는 대로 두라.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진멸하고 너를 큰 나라가 되게, 되게 하리라. 야, 내가 얘네들 다 없애고 너를 통해서 어, 나라를 하나 세우겠다. 그리고 그 나라를 통해서 제사장 나라 만들겠다. 자, 하나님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게, 이게 여태까지 꺼내와가지고 이게 무슨, 무슨, 어, 말씀입니까? 의아할 수 있죠. 여러분 이제 여기서 모세가 하나님의 뜻을 안 거예요. 하나님의 진짜 뜻이 어디 있는지. 자, 제가 이것도 한 번 얘기한 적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자녀가 잘못하면 화가 나죠. 너 일로 와봐. 너 거짓말을 해? 네가? 그리고 맴매를 가지고 맴매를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여러분, 그러면 잘못에 대해서 징계하고 막 화가 나가지고 부모가 너무너무 화가 나가지고 분노하고 이렇게 할 때 뜻이 두 가지가 있는 겁니다. 일 차적인 뜻은 이 죄에 대해서 벌을 하는 겁니다. 아무리 내 자녀라도 일 차적인 뜻은 벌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더 큰 뜻은 벌을 해가지고 완전히 없애는 게 그게 부모의 뜻이에요? 이것 때문에 너는 이제 죽어라. 이게 부모의 뜻이 아니죠. 돌이키는 게, 얘가 잘 되는 게 뜻이죠. 자, 모세가 이걸 알았어요. 이 백성들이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존재인지를 하나님이 전부 다 아셨거든요. 그러니까 모세가 뭐라고 기도를 하냐 하면, 하나님, 애시당초 구원하셨을 때 얘들이 우리가 괜찮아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까? 하나님이 하려고 하신 거 아닙니까? 하나님이 약속하셨지 않습니까? 이렇게 나갑니다. 자, 여러분 십일 절부터 한번 보세요. 십일 절, 십이 절, 십삼 절 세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모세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어찌하여 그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이 진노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애굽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가 자기 백성을 산에서 죽이고 지면에서 진멸하는 악한 의도로 인도하여 내었다고 말하게 하시려 하나이까? 주의 맹렬한 노를 그치시고 뜻을 돌이키사 주의 백성이 이 화를 내리지 마옵소서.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그들을 위하여 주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기를 내가 너희의 자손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고 내가 허락한 이 온 땅을 너희 자손에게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나님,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고자 하셨잖아요. 하나님이 약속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겁니다, 여러분. 우리를 구원한 게 우리가 괜찮아서 구원한 겁니까? 하나님이 구원하고자 하셔서 구원하는 겁니까?
예. 하나님이, 하나님이 너무나 선하신 하나님이 하나님의 안타까움과 하나님의 은혜를 가지고 우리같이 구원받기에 합당하지 않은 사람을 구원하신 겁니다. 여기에 의존하는 겁니다. 예, 이 은혜에 의존하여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에베소서 일 장, 이 장 팔 절 구 절 말씀 너무 알죠? 너무 잘 알죠? 너희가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 얻었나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를 구원한 게 오늘 우리가 괜찮아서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때문이라는 거예요. 모세는 그걸 알았어요. 그래서 우리가 십사 절 이 말씀이 좀 마음에 걸리기도 하잖아요. 십사 절 말씀 오늘 본문의 맨 마지막 보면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사 그랬잖아요. 아니, 하나님이 뜻도 돌이키세요? 하나님 뜻이 변해요? 여러분 이게 이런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뜻은요, 우리를 구원하는 거예요. 그 뜻이 이루어졌다 이 말씀이에요. 예. 진노하려는 뜻은 돌이켰어요. 자, 에스겔서 십팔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어찌 악인이 죽는 것을 조금인들 기뻐하랴. 그가 돌이켜 그 길에서 떠나 사는 것을 어찌 기뻐하지 아니하겠느냐. 이 매를 때리는 데에서는 돌이키셨죠. 그리고 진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를 원하는 거죠. 거기 중보자 모세가 있었습니다. 아, 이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가 어떤 자이고 하나님은 어떤 분인지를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연약한 자를 구원하기로 결심하신 그 하나님 앞에 절대적으로 내가 넘어지는 그 자리에서마다 아, 끊어지면 죽는구나. 내가 오늘, 여러분 그런 겁니다. 내가 오늘 새벽 기도 때 은혜 받고 우리는 나가면서 죄 짓는 사람이라니까요. 그게 끊어지면 바로 나타나는 거예요. 안심하고 저는 됩니다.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매 순간 매 순간 주와 동행하고 매 순간 매 순간 주를 의지하고, 하나님 저 아시죠? 저 연약한 거 아시죠? 오늘 붙들어 주세요. 주와 동행하면 저는 삽니다. 아니면 저는 죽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주님 강하게 붙들고, 그게 믿음입니다. 그렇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금송아지 만드는 이 백성들, 이 연약함, 우리와 똑같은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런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하나님, 자만치 않게 하시고 우리 넘어지는 그 자리에서 더 강하게 주님을 붙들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야곱이 얍복강가에서 기도했던 것처럼 기도하게 하시고, 예수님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한 것처럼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 이 자리에서 기도하게 하시고 또 이 길을 가, 나가서 집에 가면서 기도하게 하시고 시험에 때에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하게 하시고 죄악의 유혹이 있을 때 하나님 물리치게 주님께 의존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먹을 것을 달라고 일용할 양식을 달라고 기도하게 하시며 구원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 하나님의 영광을 주님의 이름을 욕되지 않게 하는 그런 인생 되기 위하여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날마다 주와 동행하며 주와 끊어지지 않는 삶, 포도나무가 포도나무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으면 열매를 맺는다고 그랬는데 예수 생명이 내 안에 살아계심으로 그와 끊어지지 아니하도록 날마다 붙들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